오늘의 설교 제목은 겟세마네 기도 두 번째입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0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오늘 겟세마네 기도 두 번째입니다. 저는 저번 설교를 통해서 저희 기도 생활이 조금씩 나아지고 또 이제 회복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 설교를 통해 제가 바라는 것은 저희 기도와 여러분의 기도가 한 발짝 나아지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듣고도 이 설교에 대해서 좀 기도에 대해서 감을 잡고 그다음에 기도를 시도해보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설교를 좀 상기시키기 위해서 간단하게 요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설교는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하나는 기도의 중요성, 하나는 기도의 모델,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기도의 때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왜 기도가 중요한지, 또 기도의 모델이 예수님이라는 거, 그리고 기도할 때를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거 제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실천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늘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몸으로 배우는 것이기에 설교를 듣는다고 기도 생활이 나아지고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또 기도에 대해서 지식을 습득한다고 기도가 바뀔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설교를 들으시고 기도를 시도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을 찾아서 내가 나아가는 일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기도 생활이 점차 나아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한 첫 번째 과제는 기도 시간을 확보하고 기도의 자리를 내가 정해놓고 계속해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에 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자 할 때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도의 모범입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가 마음에 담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기도에 대한 것은 사복음서를 통해서 대부분 나오게 됩니다. 그 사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셨는지를 읽어보면서 기도의 가르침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지나치기 쉬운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 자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르치신 대로 사셨고 사신 대로 또 가르치셨습니다. 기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신 대로 가르치셨고 가르치신 대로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싫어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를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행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면. 이 말씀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어요. 그들의 말은 옳았어요. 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옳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말과 행위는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배척하셨습니다. 예수님과 그들과의 다른 점은 뭐냐면 예수님은 말한 대로 가르친 대로 사셨다는 데 있었습니다. 기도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한 대로 가르치셨고 기도와 삶이 일치하였습니다. 그분의 기도는 그분의 삶으로 증명된 것이고 그분의 기도는 그분의 삶을 통과하여서 그 효과가 이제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으면서 그 기도 가르침이 나오면요, 아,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셨구나, 예수님의 기도구나 라고 생각하면 딱 맞습니다. 오늘 기도에 관한 첫 번째 말씀은 기도의 장소입니다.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저를 포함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저를 좀 만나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저절로 나오는 탄식이에요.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긴 한지, 하나님이 정말 계시기나 한지라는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고난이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니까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저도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시편 42편 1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고난이 왔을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저를 좀 만나주세요. 이렇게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변을 하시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려면 골방을 찾아라. 거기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라고 예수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고 부흥 떠서 하늘로 올라가야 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만나려고 뜨겁게 기도하는 기도원을 찾아야 합니까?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좀 성령께서 임하신다고 하는 그 교회를 찾아가야 합니까? 아니면 영감이 뛰어난 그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골방으로 찾아가라. 거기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의 기도 가르침은 예수님 스스로 실천하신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는 골방이 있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은밀한 장소를 찾아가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보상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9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예수님께서 왜 감람산에 가셨죠? 기도하려고 가신 거예요. 이 감람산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기도 장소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은밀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감람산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도 은밀한 기도 장소가 필요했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에겐 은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가 있습니까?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 장소에서 하나님은 기다리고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왜 기도 장소 중에 그러면 은밀한 장소가 필요합니까? 왜 예수님은 굳이 은밀한 장소에 찾아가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보이려고 하기 위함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려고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외식입니다. 외식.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한다면 사람을 의식하게 됩니다. 사람을 의식하게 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한다는 말입니다. 이건요, 누구나 예외 없이 빠질 수 있는 함정입니다.
우리가 은밀한 기도 없이, 내게 은밀한 기도 없이 대중적인 기도, 공동체의 기도, 합심 기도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는 외식에 빠지게 됩니다. 그 기도가 하나님께 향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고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공동체의 기도를 또 예배 시간에 함께하는 기도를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은밀한 기도 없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개인적인 기도 없이 그 공동체의 기도를만 한다면 우리는 외식으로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외식 기도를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효과가 제로입니다. 제로. 0이 되는 거예요. 그런 기도는 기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진실로 배우고자 한다면 은밀한 장소를 찾아가서 거기서 혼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만 의식하게 되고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 기도가 되게 되고 기도를 제대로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은밀한 장소를 찾아서 기도하지 않는 한 우리는 기도를 제대로 배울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39절에 보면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라는 말이 나와요. 예수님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에게는 은밀한 장소를 찾아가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습관이. 그 습관. 기도에 관한 두 번째 말씀은 기도의 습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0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 기도 습관이 빛을 발한 때가 있었어요. 그게 언제였냐면 유혹이 찾아왔을 때입니다. 예수님은 감람산에 찾아가셔서 자기가 기도할 뿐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기도하라, 기도하라 연거푸 두 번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연거푸 두 번 말씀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지금이 기도가 정말 절실히 필요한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두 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때란 언제입니까? 십자가를 바로 앞에 두고 있었어요. 예수님에겐 가장 큰 시험이 바로 이 십자가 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자들에게도 가장 큰 시험이 십자가였습니다. 40절과 46절에 보니까 한 번은 유혹이라 나오고 한 번은 시험이라고 나옵니다. 근데 원어상 같은 단어예요. 이게 뭐냐면 사단의 유혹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전에 이 십자가 바로 앞에 두고 사단의 유혹 가운데 지금 치열한 싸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단은 십자가를 질 예수님을 두고 그 예수님과 제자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 시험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사단의 유혹과 싸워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님의 말씀 속에 그 답이 있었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라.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을 빠지지 않게 기도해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시험을 이기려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단의 유혹과 싸워서 이기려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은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기도를 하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기도하기만 하면 이길 수 있는 문제인데 기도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기도하셨는데 제자들은 기도를 못했습니까? 기도가 필요하다는 걸 아는데 기도를 왜 못했습니까? 기도하기만 하면 시험을 이길 수 있는데 왜 기도를 못하는 것입니까? 기도의 습관입니다. 습관은요, 몸에 배는 걸 말합니다. 습관은요, 수없이 반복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제가 공생애 시작할 때부터 공생애 마칠 때까지 예수님께서 기도의 삶으로 점철됐다고 했어요. 그분은 평시건 평시가 아니건 고난이 오건 고난이 오지 않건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정말 필요할 때 그분은 기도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정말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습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경험이 얼마나 많습니까? 고난이 찾아왔어요. 시련과 역경이 찾아왔어요. 기도해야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기도가 안 돼요. 기도를 못 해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암초를 만나가지고 콱 부딪혀가지고 배가 파손했습니다. 구명조끼를 이제 사람들이 입고 가는데 나한테는 할당이 되지 않은 거예요. 나는 이제 수영을 해야지 살 수 있어요. 수영을 해야지 살 수 있다는 걸 아는데 수영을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수영을 하면 살 수 있는데 수영을 못 하는 거예요. 평소 수영을 연습하지 못하고 배우지 않아서 수영을 못 하는 거예요. 익숙해서 몸이 배어 있지 않으면 수영을 못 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급하면 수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평상시에 내가 수영을 열심히 배운 사람하고 안 배운 사람하고는 천지 차이인 거예요. 이런 그리스도인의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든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가 안 돼요.
기도를 하려고 애를 쓰는데 힘만 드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유혹이 왔을 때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하는 겁니다. 무너지는 겁니다. 기도의 습관이 평상시에 형성되어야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20분이든 좋습니다. 30분이든 좋습니다. 아니면 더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내가 1시간을 정해도 좋습니다. 스스로 마음으로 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시간을 지키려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습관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몸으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하지 않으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습관이란 한두 번 내가 밤을 새워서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습관이란 삼시세끼를 먹는 것처럼 계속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밥을 먹는 것처럼 평생을 두고 한다고 생각하고 시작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예수님의 기도 두 번째를 살펴봤습니다. 저는 설교를 이어가면서 무엇보다 예수님의 기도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기도하려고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기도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앞에 나가서 기도하십니다. 이 코로나19라는 상황은 굉장히 기막힌 상황이에요. 사람들이 이 상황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누구든지 기도가 필요한 때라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고난이 와서 막막하는 마음, 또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제 기도를 듣고 계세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골방으로 가십시오. 한 번이 아닙니다. 골방으로 한 번, 두 번 계속해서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습관이 될 때까지, 그것이 체질이 될 때까지 나아가십시오. 제가 설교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기도는 예수님이 실제로 해보셔서 그 효과가 입증된 기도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갈 때 막막하기도 합니다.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나아가서 그게 습관이 될 때, 그 예수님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점점점 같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기도의 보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 말씀을 이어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점차적으로 가까워지기를 소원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기도의 생활이 점점 점점 나아지는 것을 소원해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를 하셨던 것처럼 그 기도를 통해 축복을 받으신 것처럼 우리에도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축복이 우리 가운데도 임하기를 소원해 봅니다. 그 한 주간, 이 기도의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점점 점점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그리스도인의 사람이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독교가 인정받지 못하고 교회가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럴 때 정말 필요한 것이 뭘까요? 기도입니다. 한 주간 기도하면서 또 그 기도를 통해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강건하시고 또 주님과 동행하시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